아, 있어보자. 이 디저트로 먹을 만한 거는
디저트로 공복에 유산소 후에 딱 어울리는 거.
나라면은 공복까지 했으면은 약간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.
그치 그치. 야, 이 개. 여러분 식사하셨나요? 여러분과 함께 룰렛 만들어서 밥 한 끼 먹고 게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사이드 이렇게 두 개 하죠. 약간 메인 족발 같은 걸 먹고 꿈도 야무지다.
동료 스트리머 전화해서 점심 메뉴 똑같이 먹기, 안 먹었으면
점심 메뉴 종수나 침착맨이나 뭐 승우아빠나 해서 오늘 점심 뭐 드셨나요? 해가지고 딱 하면은 그거 재밌겠네. 그러니까 평양라면은 뭐지?
침착맨 평양라면.
평양라면이 스프 없는 라면이라고? 그거 어떻게 먹어? 물에 끓여가지고 그냥 구수하게 먹는 거예요? 근데 먹었어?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해서 먹었어 안 먹었어? 1,000원씩 계속 하는 거야.
점심 너무 먹었다 굶기에 한 표요.
굶기에 한 표? 지는 다 처먹고.
생 내 친구 정환이, 내 친구 정환이 3개 추가.
동료 스트리머로 해. 정환이 그 전화로 메뉴 물어볼 정도는 아니어갖고.
아, 맞네.
배우님에 힘입어 평양라면.
아, 근데 평양라면 배달이 안 되잖아.
첨다 스프에.
라면집에 전화해서 죄송한데 그냥 면만 끓여주실 수 있나요? 미친 새끼 아닙니까? 자, 그만 이제 그만 주세요. 돌립니다. 2번 메뉴는 그 좀 이따 1번 메뉴 먼저. 소불고기 덮밥이나 스트리머 추천, 쫄병 추천.
아니 남자가 이한테
그럴 줄 알고 2번 사이드 메뉴가 있었다는 거. 굶기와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.
꼬치.
굶기는
굶은 김에 굶기?
그 제 건강을 생각해서 주시는 거죠?
공기에 어울리는 거, 그것은 바로 공기 앱.
밥 공기인가요 혹시? 꿈도 야무지다.
마음의 양식.
책 읽는다 그럼 방송에다 대고 선동열 야구학 읽어버린다. 진짜 걸리면은. 선동열 야구학에 보면은 피치 코스트라는 개념이 있어요.
공복에 유산소 운동하기.
이게 미션이 아니라 밥이라니까요. 아니 유산소 운동은 운동 룰렛 할 때 해. 왜 이거를 밥 룰렛에 쓰냐고. 바보야? 운동이 최고의 보약이라고? 아, 뭔 개소리야 씨.
형님 쿠팡 보니깐 살아있는 밀웜 2000마리 8,000원에 파네요.
아니 그니까 그걸 지금 어떻게 배달시켜 먹냐고. 그럼 뭐 해외 배송하면 전갈도 배송되지 바보 새끼야.
탕수육 소스에 들어있는 목
지금 씨 시켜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이틀 기다렸다 먹냐 지금 점심을? 안 그래? 아니 니네가 생각을 해봐. 지금 시켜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레몬 3개.
아, 예민한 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좀 되는 걸 해란 말이야.
아니 지금 룰렛을 돌려서 굶기가 나왔는데 화가 안 나게 생겼나요? 탕수육 드세요.
아, 화 안 났어 진짜. 됐어, 그만. 과연 공기와 어울리는 저의 점심 메뉴, 오늘의 점심 사이드 메뉴 갑니다. 자, 통양파 지나가고 통양파 지나가고.
씨 것들.
유산소는 사실 적으면 안 돼.
자전거 꺼내는 거
배달이 안 되잖아. 와서 누가 PT를 해주던가, 니네 중에 한 명이.
오늘의 주제는 예민한 성격 완치훈련입니다.
유산소 PT를. 아, 화 안 났어요. 화 안 났는데 그냥 이해가 안 돼서 왜 그랬을까? 어떤 생각으로 저런 짓거리를 했을까?
건강을 배달해드려요.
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건강을 <laughs> 배달해준다고? 그러면 공복에 유산소 후에 어울리는 디저트. 아, 뭐 씨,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아니 뭐 입에 뭐라도 하나 참깨 하나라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아, 디저트 하나 해줘. 아, 진짜.
디저트 무산소 운동 룰렛 넣어주세요. 디저트 무산소 운동.
아, 그니까 좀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걸로 하라고. 아니 뭘 배달하려는 거야. 뭐 주어도 없이.
바벨 배달시키면 돼요.
바벨?
밥 없이 장조림.
아, 이거 드는 거 이거 아령 같은 걸 바벨이라고 하는 거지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니 그니까 바벨을 씨 네가 가져와. 어? 바벨 걸리면 네가 가지고 와 바벨을 여기로.
식으로 신발 주문법.
어?
메인이랑 사이드 말하고 내 친구 정환이 추천. 내 친구 정환이 추천. 내 친구 정환이가 추천해주는 맛있는 운동 종목.
감사합니다. 정환이 추천. 정환이 추천.
플레인 요거트.
여러분 그 오늘따라 내 건강을 많이 생각하네?
저희는
잘못 걸리면 저녁으로 바로 가죠.
아니야. 야, 저녁이라도 내 맘대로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여기서 미쳤어? 공복에 유산소 운동을 먹은 후에 맛있는 디저트 메뉴.
곰주 입술을 안 빼네요.
오늘의 마지막 메뉴고요. 추가 메뉴는 없습니다.
달콤한가 봐.
더 이상. 아, 안 돼!
형님 하하하하. 무조건 반말 모드이죠. 친구니까.
원래 반말하죠. 원래 너무 친하니까 반말하는데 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불편할 수 있잖아.
그래도 굶진 않. 유아.
아니야. 되게 친해. 되게 친한데 어? 몇 가지 정하고 가야겠다.
존댓말 노인.
1번. 안 받으면 굶어?
받을 때까지 해야죠.
주말이에요, 여러분. 주말이고 그 애기 재우고 있는데 전화소리 애기 깬단 말이에요.
채팅 안 받으면 병건이한테 부탁해서 병건이 전화는 받나 확인하기 기요.
미친. 김풍 작가님 전화 드리겠습니다.
어색해서 갑분싸되는 대참사 방송사고 기대하는 수능 대추.
집이야? 아, 작업실이야? 지금 방송 중인데 혹시 잠깐 스피커폰 좀 해도 돼? 미안. 정환씨!
네네네.
저희 그 친하잖아요.
저희요?
<laughs> 네.
아, 우리 친하죠, 친하죠. 예.
아, 우리 친하잖아, 정환아.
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 왜? 친해, 친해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그 문자가 아직 안 와가지고.
왜? 누가 안 친하대?
<laughs> 아니야, 신경 아니야, 신경.
아, 그걸 왜 자꾸 신경 써? 아이, 그 별것도 아닌데, 어?
아, 그지? 요거 왔어, 요거.
진짜 싫다.
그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. 아니 내가 이 방송 중에 점심 메뉴를 이제 추천을 받았어. 메인, 사이드, 후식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을 받았는데 일단 메인 메뉴는 결정됐어.
응. 뭐야, 뭐야.
굶기.
굽는다? <laughs>
그리고 2번 메뉴를 이제 또 추천을 받았는데 유산소 운동이 걸렸거든. 그래서 공복에 유산소가 지금 걸려있는 상태야.
아, 유산소 운동이 메뉴야.
그리고 이제 3번의 디저트 메뉴를 마지막 추천을 받았는데 절친 김정환에게 전화해서 <laughs> 추천받아서 먹기가 걸려가지고 1시부터 했는데 2시간째 못 먹고 이것만 돌리고 있어.
아니, 이거 아프리카 방송이야, 혹시?
요즘 세월이 수상해서 좀 살짝씩 도입해보고 있어.
아, 그래. <laughs> 알겠어.
공복의 유산소 운동에 어울리는 디저트를 하나만 좀 추천해 줄 수 있을까? 유산소 나 여기 자전거를 좀 타려고.
아, 거기 자전거.
공복에. 있어. 조그만한 자전거.
얼마나 탈 거야?
한 15분 정도 타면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아침은 먹었어?
아침은 그 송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뭐 이렇게 좀 먹었지.
송편이면은 있어. 깨송편이야, 콩송편이야?
깨송편인데 안에 견과류가 좀 들어있는 송편이었거든.
아, 그래? 아, 그럼 뭐, 좀 약간 좀 아직 좀 든든할 텐데.
<laughs> 아니. 내가 좀 연비가 안 좋아가지고.
어, 그럼 디저트로, 아, 있어보자.
어떤 게 좋을까?
이게 애매하다?
채팅창을 잠깐만 읽어줄까?
이게? 어,
전무님 예능감, 전무님 제발, <laughs>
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하니까
그래.
전무님 방송쟁이야, 미더잉 뭐 이런 게 좀 많이, 전무님 믿습니다 뭐 이런 게 많이 올라오네.
아, 아, 나 진짜, 아니, 내가 참, 이게 애매한, 아니, 재성이랑 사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얼굴 이렇게 보고 한 게 사실 이게 두 번밖에 안 봐서 우리가 지금
마엑스발 정환이요.
아이
몰라도.
있잖아.
그래도 친하잖아.
어, 아니, 그러니까.
아이 나 네가 해주면 너무 즐겁게 그 메뉴 딱 하고.
그럼 자, 물은 마실 수 있어? 물은?
아 그치, 물은 괜찮아.
아, 물을 안 마셔야 포인트인데?
건빵 같은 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?
아니, 내가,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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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무슨 소리야.
응.
아니, 무슨 소리야.
아니 물은 이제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거라.
그럴 리가. 아니, 그럼. 그렇다면은, 아, 있어보자. 이 디저트로 먹을 만한 거는,
디저트로 공복에 유산소에 딱 어울리는 거 뭐가 있을까?
나라면은 공복에다가 유산소를 딱 했어. 공복까지 했으면은 이제 약간의 좀 뭐랄까, 완전히 이게 좀 약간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.
그치.
설탕물 한 컵.
야, 이 개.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설탕물 한 컵. 아, 너무 좋네요. 아니.
하는 거지?
옆에 개 갖고 올라와갖고 지져가지고 이 개가 이거 이상한 소리를 지져가지고.
아, 그래. 아, 그런 거 아니지?
아유, 너한테 내가 왜 그런
역시 방송쟁이는 달라.
아, 아니지, 아니지.
얘기를 해? 옆에.
아, 내가, 나도 모르게.
그래서.
저혈당은 무조건 막아야 돼. 이거 설탕물만 한 게 없어, 설탕물.
그치. 아, 너무 고맙다.
설탕물은 좀 아니었으면 좋겠어. 아, 그래?
와, 정말.
야, 이게 좀 어려웠어, 나도 이게.
어렵구나.
고민을 많이 했어, 나도.
아, 진짜 고민한 흔적이 진짜 너무 티가 많이 난다.
어, 어.
개같이 티가 나.
아, 그러니까 말이야.
아, 너무 고마워.
좋아, 좋아.
그럼 나 설탕물 타러 갈게, 이제.
그래, 그래. 설탕물 좀 진하게 타, 진하게.
아, 진하게 진하게 타도 돼?
알았지? 어, 진하게 타, 진하게 타.
알았어. 아, 고마워, 고마워.
알았지?
나중에 우리 목요일 날이나 또 봅시다.
잘하고.
너무 고마워.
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알았어.
갑자기 전화해서 미안. 오케이.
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, 그래.
여러분 왔습니다. 집에 설탕이 있더라고요. 황설탕이야.
운동 후 드셔야죠.
샤추갈 숟가락까지 같이 가져왔고요. 아, 씨. 운동 후에 먹는다고 지금 소개도 못하냐? 어? 아, 좀 기다려. 아, 따 진짜. 아, 화 안 나. 아, 화 안 났어. 아, 왜 화가 나? 너무 좋은데? 아니, 세 번을 골랐는데 결국 입에 들어가는 게 설탕물이야. 에휴, 씨.
신규 팔로우해서 채팅을 24시간 동안 못하네요.
설탕물 잭즈보다 맛있다.
아, 풍아! 풀어줄게. 너무 고맙다.
아이스 설탕 리카노를 준비했어. 이게 얼음물에다가 황설탕 좀 타서 먹으려고. 갑니다. 15분. <laughs> 내 친구 저혈당은 내가 막는다.
개애끼가 왔어.
아니. 아까 그 옆에 그 멍멍이가 잠깐 지나가가지고 강아지 때문에.
형 키우시는 개 이름이 뭐죠?
<clears throat> 저희 강아지 바람이라고.
뭐랄까 완전히 이게 좀 약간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.
바람이 키움.
설탕물 한 컵.
야, 이 개. 예, 죄송합니다. <laughs> 설탕물 한 컵. 예. 아, 이 입자의 고귀한 모습을 봐봐. 아, 이게 맞나 자문을 구하라고?
서윗하다 서윗해. 공복에 자전거 타고 난 후에 설탕물 추천이라니.
<laughs> 아, 샷 2개 더 추가하라고. 아니 근데 전무님, 아니 물론 이제 물이 차가워서 그렇긴 한데 샷을 2개 추가했더니 이게 많이 가라앉는데요?
그놈은 인턴
이렇게 진하게 먹는 건가요 원래? 이게 오줌색이 됐는데. 아, 황설탕이라 덜 달아서 그렇게 쭉 들이키면서 마지막에 설탕가루가 쪼르륵 떨어지는 게 포인트.
원래 에스프레소도 커피 마시고 설탕 따로 먹어요.
한번 맛을 볼게요. 우리 그 김풍 작가님이 또 요리나 이런 데도 굉장히 일가견이 있으시기 때문에 공복에 유산소 운동을 한 사람에게 추천해준 설탕물. 제 취향에 맞게 좀 차갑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얼음을 좀 타서 아이스 슈가리카노. 딱 마실 때 어떤 생각이 탁 드냐면 혈당이 차오른다. 가자. 이 설탕물 제가 초등학교 때 마셔보고 38년 정도 만에 마셔봅니다. 우리 어릴 때는 이 설탕이 처음 막 나왔을 때라 설탕에 막 토마토도 설탕에 찍어 먹고 수박에 설탕 뿌려 먹고 딸기에 설탕 찍어 먹고 막 이랬었거든 우리 때는. 그래갖고 이 설탕을 좋아하게 된 거야 어린이들이. 왜냐면 다니까. 그래서 엄마 쫄라서 설탕물을 막 해달라고 해서 내가 마셨던 기억이 있는데 그 맛이 딱 나네. 거의 한 35년 전 추억으로 되돌려준.
개엑스키.
<laughs> 아니. 아.
김풍님은 점심 뭐 드셨어요?
어? 그러게 궁금하네. 혹시 점심 뭐 먹었어? 제육덮밥 먹었어? 너는 제육덮밥 먹고 나는 운동하고 설탕물 먹이는 거야? 고맙네.